안녕하세요. 에버그린 패턴의 써니입니다. 제5강 Low Waist Skirt with Pleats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front과 back에 DART가 없고 yoke band가 끊어져 있습니다. Front yoke band 아래로는 플리츠가 잡혀있고 back에는 지퍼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허리 아래에 걸쳐 입는 미니 스커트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차트는 책을 참고하시고 one dart 스커트 BLOCK을 이용해 시작해 보겠습니다. Front과 back에 DART가 없기 때문에 제일 먼저 다트를 없애주시고 사이드를 반인치 줄이겠습니다. 줄일 때는 힙에서 이 부분을 반인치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센터 front을 quarter를 줄여주시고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를 다시 연결해서 허리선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허리선 그릴 때는 센터 front에서 2인치 지점까지는 straight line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선은 커브선으로 예쁘게 blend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ength를 찾아주시고 bottom opening 사이즈 찾아주시고 그런 다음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를 다시 연결해서 사이드를 예쁘게 blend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지점의 중간 지점에 포인트를 하나 찍어주시고 사이드를 반인치를 쳐서 예쁘게 blend를 하겠습니다. 이 선은 straight line이 되겠습니다. 4분의 1 들어간 지점에서 일반 노이기 때문에 허리선의 parallel line으로 일반 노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웃라인이 만들어지겠습니다. 다음은 3반 요크 밴드를 끊어보겠습니다. 지금의 선에서 parallel line으로 이렇게 마크를 해주시고 그런 다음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의 패턴을 카피해서 front과 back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Back을 먼저 패턴을 떠보겠습니다. 먼저 심을 주겠습니다. 허리 부분은 8분의 30, 사이드 반인치, 단분 1인치. 센터 back 부분에는 반인치 심을 주시는데 이번 시간에는 지퍼 teeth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한 심 처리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퍼 길이는 5반을 사용하겠습니다. 5반 지점에 지퍼 notch를 표시를 해주시고 다시 반인치 떨어진 지점에 포인트를 하나 해주시고 이 부분까지는 4분의 3심이 되겠고 이 부분은 반인치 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심 처리가 서로 달라서 각이 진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부분은 부드럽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직각되는 부분에서 반인치 지점 표시를 해주시고 그런 다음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notch를 주겠습니다. 지퍼 notch 주시고 접는 notch 주시고 컷을 하겠습니다. 요크선을 잘라주시고 이렇게 컷이 된 부분은 오버락 sewing할 수 있도록 반인치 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몸판과 yoke를 먼저 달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 notch를 주시기 바랍니다. Pattern name 입력하겠습니다. Yoke는 inside facing까지 포함해서 셀프 4 이렇게 적어주시고 pattern name back yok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Style number 그리고 set base size 적어주시고 yoke에는 fusing을 붙이기 때문에 fusing 4 이렇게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front을 떠보겠습니다. Front도 마찬가지로 허리 부분에는 8분의 3심, 사이드 반인치, 단분 1인치, 이 부분은 fold로 되어 있으니까 fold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Yoke는 오버락으로 sewing되기 때문에 cut을 해서 반인치 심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Yoke 패턴은 notch 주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enter front 그리고 잘린 부분에 notch 주시고 self two piece pattern name 적어주시고 front의 yoke 그리고 style number 적어주시고 base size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inverted pleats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리츠가 들어갈 부분에 포인트를 찍어주시고 4반 지점에 포인트를 찍어주시고 다른 부분은 5반 지점에 포인트를 찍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두 선을 연결해 주시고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는 A로 하고 나머지 부분을 B로 놓겠습니다. 다음은 분리를 하겠습니다. 슬래시 라인을 컷을 해주시고 A와 B를 이렇게 분리해서 inside에 원하는 플리츠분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준선을 그어주신 다음 A 패턴을 카피하고 그리고 inverted pleats 10인치, 그런 다음 B 패턴을 카피를 하면 되겠습니다. 2반 inverted pleats를 할 때는 2반 곱하기 4, 그래서 10인치를 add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A 패턴선, 이 선이 약간 slope이 되어 있는데 이 slope선에서 parallel line으로 이렇게 10인치 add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고 2반 지점 fold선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5인치 선은 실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다시 2반 떨어진 지점에 fold선 만들어 주시고 이 실선은 나중에 낫지로 사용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 지금의 선을 접어서 inverted pleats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 B 패턴을 여기에 매치를 해주시고 이 선을 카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A 패턴과 B 패턴을 제가 카피를 했습니다.
컷을 할 때는 플리츠를 그대로 접은 상태에서 이 부분은 접은 상태로 컷을 해주시고 다른 부분은 PATTERN을 펼친 상태에서 이 부분을 부드럽게 블렌드를 한 다음 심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PATTERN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심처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PATTERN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나찌를 주겠습니다. 센터 front에 나찌 주시고 실선으로 된 곳에 나찌를 주시고 다른 부분도 같은 자리에 나찌를 주시기 바랍니다. 폴드로 해서 표시를 해주시고 pattern name과 piece 입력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 PATTERN을 한 장 카피해서 버전 1으로 사용을 해주시고 다음은 버전 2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버전 2는 이 부분을 컷을 해서 contrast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가운데 fold선을 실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컷을 하기 전에 나찌를 먼저 주겠습니다. 두 PATTERN이 구분이 갈 수 있도록 언밸런스로 나찌를 주시고 이 부분은 two notch를 주겠습니다. 컷을 해서 반 인치 심을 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Information 입력하겠습니다. 원단, piece, pattern name 적어주시고 버전 2가 되겠습니다.
Style number와 base size 적어주시고 이 선을 grain line으로 사용하겠습니다. Grain line 표시를 해주시고 contrast 원단을 사용할 때는 이 칼라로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Contrast 2 그리고 front middle pattern name 이렇게 적어주시고 style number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버전 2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패턴 완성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Front의 버전 1, front 버전 2, front yoke가 되겠습니다. Back pattern 그리고 yoke가 되겠습니다. 패턴을 완성한 후 꼭 앞판 뒷판 사이즈를 매치해 보시고 밸런스가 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트도 맞는지 확인하시고 pattern name과 piece 확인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5강 Low Waist Skirt with Pleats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버그린 패턴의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